Then she said, "What you waiting for? I'm walking out the door. 가지 마요. 용기 내 볼게요. 그댄 나를.
네, 드디어 제 신곡 Walk Out the Door이 나왔어요. 최대한 제 매력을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한 곡이고요. 겨울이랑도 굉장히 어울리는 곡이라 생각하고 따뜻한 곡이에요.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작곡을 한 곡인 만큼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old pop 계열의 코드 진행을 많이 썼고요. Topline, 그러니까 멜로디도 old pop 느낌이 나는 멜로디를 많이 썼어요. 근데 같이 일을 한 프로듀서 존 오파리라는 친구는 굉장히 세련된 친구거든요. 그래서 저의 그 old pop 느낌이 나는 곡을 세련되게 잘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. 약간 클래식한 사람이 힙한 옷을 입은 느낌이랄까. 네. 곡을 쓰면서는 사실 힘들었던 점은 없었어요. 이 곡은 제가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썼다고 생각하면서 쓴 건 아니고 떠오르는 대로 제가 쓰고 싶은 대로 쓴 곡이라 곡을 쓸 때는 힘들지 않았는데, 제가 아무래도 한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으니 한국 가사로 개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게 익숙치 않아서 국민가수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난 유용민이라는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둘이 같이 한글 가사 작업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굳이 정하자면 제일 어려웠던 거는 한글 가사 쓰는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다행히 용민이가 도와줘서 괜찮았습니다. 많은 작곡가들이 곡을 쓰기 전에 가사를 먼저 쓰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꼭 그렇게 정해두고 하는 타입은 아니에요. 어느 날은 그냥 자다가 갑자기 멜로디가 떠오를 때도 있고 꿈에서 멜로디를 들을 때도 있고, 그러면 그때부터 작업에 들어가고 그 다음 멜로디를 녹음을 하다 보면 뭐 영어 가사지만 그냥 그 멜로디에 맞는 가사가 입에 붙어요. 거기서부터 조금씩 제 살아왔던 경험을 토대로 빈칸들을 채워나가면서 하나의 스토리를 완성하는 것 같아요. 영감이라고 하면 그냥 떠오르는 멜로디와 그동안 제가 살아왔던 경험들인 것 같아요. 그냥 장르적으로만 봤을 때는 가장 저랑 좀 맞는 옷을 입지 않았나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센 바람보다는 따뜻한 햇살이 외투를 벗게 한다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스킬이나 고음적으로 승부를 보려고 했던 게 아니고 따뜻한 느낌을 주려고 쓰는 곡이라 네, 그런 게 특징인 것 같아요.
And then she said, What you waiting for?
최대한 곡 분위기에 맞는 사진들을 많이 찍으려고 했고요. 자켓 디자인이 제 곡 분위기와 잘 맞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용기 내볼게요. 그댄 나를 바꿔놨어.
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본 게 처음이죠. 그래서 엄청 떨렸고 긴장도 많이 했고 연습도 많이 했는데 굉장히 좋은 기회고 경험이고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같이 잘 놀아주셔서 또 아, 이런 게 가수를 한다는 게 뭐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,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유명하신 분들, 선배님들의 노래를 불렀을 때 다 같이 따라 부르는 모습들을 보고 언젠가는 내 노래를 불렀을 때도 다들 따라 불러주실 날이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면서 자양분이 된 것 같아요. 제가 그 대학 축제 기간 때 여기저기 여러 대학교들을 갔는데 그때마다 항상 그 지역에 사시는 팬분이 찾아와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힘이 됐고 기다려주시는 게 항상 감사하고 덕분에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게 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제 많은 팬분들이 저를 처음 좋아해 주셨던 그런 모습 최대한 이 곡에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런 부분들로 제가 조금이나마 감사의 표현을 할 수 있는 거면 좋겠습니다.
그댄 나를
제가 잘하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만한 곡들을 많이 써서 많이 발매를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기다려주셔서 그리고 들어주셔서 그리고 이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.